트럼프가 본인 생일에 열병식을 해요?
예, 6월 14일인데요.
네.
79번째 생일이죠. 그런데 그날이 딱 또 미국의 육군 창설 기념이래요. 그러니까 그걸 명분으로 해서 열병식을 하려고 하는 거죠.
아, 네.
250주년이기 때문에 사실은 명분은 충분해요.
네.
미국이 요즘에는 열병식 잘 안 하고 마지막에 했던 것이 이렇게 대규모로 한 것은 걸프전, 그러니까 1990년대 이후에 한 30년 가까이 큰 열병식은 안 했는데요.
네.
때마침 자기 생일이기도 하니까 아마 이번에 열병식을 대대적으로 할 것 같고, 그래서 백악관 남쪽에 Constitution Avenue라고 있어요.
아. 네. 네.
거기서부터 링컨 기념관까지 이렇게 큰 규모로 한 6,600명 정도 참석하는 대규모의 군사 퍼레이드가 예정되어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아. 지금 저렇게 탱크들이 움직이는 게 보이는데 저게 지금 준비되는 모습이 포착이 또 된 거라고 합니다. 동원되는 병력이 어마어마해요.
맞습니다. 이 열병식 630억 원짜리 열병식에 동원되는 병력이 무려 7,500명이라고 합니다.
네.
네, 병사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7,500명이요?
병사만 7,500명. 근데 그거 말고 준비를 해야 되는 따로 뭐 다른 분들도 계시겠죠? 그분들 포함하면 10,000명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엄청 큰 행사를 하는 건데 이번에 이 열병식이 좀 특이한 게요. 그동안에는 뭐 현대전에 관련된 뭐 무기를 보여주거나 뭐 전투 차량을 보여주거나 요렇게 좀 진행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미국의 전쟁 역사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자 라고 해서 1812년 미영 전쟁부터 해가지고 1차 대전, 2차 대전 그때 썼던 뭐 이런 군용 장비, 옷 이런 것들을 총망라해서 보여주는 이런 버라이어티 쇼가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오, 네. 아.
그래서 뭐 보시면은 뭐 미국이 자랑하는 뭐 폭격기, 전투기, 장갑차, 전차 할 것 없이 전부 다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네. 지금 그래서 저희가 AI로 한번 그려봤어요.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저 대로가 저 대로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백악관 남쪽에 있는 가장 큰 길이에요. Constitutional Avenue가.
네.
일단 거기서 할 것이고, 지금 이용주 평론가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이게 250주년이라는 역사적 의미가 있기 때문에 과거 독립전쟁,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모두 그때 사용했던 복장이라든가 장비도 다시 등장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예산도 많이 소요될 것이다.
네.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